이제 항상 넌 내 최우선이야.
오늘 들려드릴 ASMR은
세상 무엇보다 최고의 스타야. 누구보다 가장 큰 팬이 돼줄게.
가나슈 소리입니다. 생긴 게 약간 생긴 건 뭐라고 해야 되나? 자수정 같이 생겼다고 해야 되나? 근데 약간 설탕 맛인데 약간 좀 그렇게 달지 않네요. 너무 달지 않아서 저는 그렇게 단 거를 그렇게 즐겨 먹는 편이 아니라 더 좋은 것 같아요. 두 번째, 다른 거. 댓글에 약간 잠 깨우더니 이젠 배고프게 만든다고. 댓글에 오빠 ASMR 한 번도 안 봤죠? 라고 물어보는데 정답. 예리하군. 근데 이거는 너무 으스러진다. <laughs> 오빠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소리가 중요한 휴, 그냥 잘 드세요. 아니 이건 소리가 안 나. 그러면 이거 한번 해볼까? 이건 약간 이게 그 지니타임에 그래서 그 이건가? 주전자 귀엽게 생겼죠?
아니 <clears throat> 오빠 댓글에도 오빠 잘 모르면 그쯤 할까요? 날 너무 능욕하는구나. 됐어. 잘 들었어. 아니, 하나만 더. 야, 하나만 더, 하나만. 아, 이거. 나 이거. 이게 좋네. 이 소리가 좋아요. 이 소리가. 한 번만 좀 집중해서 들어보세요. 먹고 싶으면 말을 하지. <clears throat> 아우. 당 떨어졌었는데 감사합니다. 아, 네, 지금까지 준수가 들려드린 ASMR이었습니다. 아, 그럼 나 ASMR 망했나? 댓글 <laughs> 소곤소곤하면 다 ASMR인 줄 안대. 와, 말이 좀 심하네. 좀 말이 심하다. 인정, 인정. 아니, <clears throat> 야, 옛날에는 진짜 뭘 해도 이뻐해주고 어화둥둥 해주고 좋아해주고 그 시절이 있었는데 지금은 막 아휴, 그립다 그리워. 망했댄다 망했댄다. 오케이, 좋아. 나도 망한 거야. 중간에 알았어, 느꼈어. 아무튼 뭐 <clears throat> ASMR은 역시 음악을 제대로 구입해서 듣는 걸로 <laughs> 하고요.